이날이 오긴 왔네요. 저 이제 유부녀예요.
잠시 후에 오늘의 주인공이죠. 신랑 신부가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또 인사를 드릴 것 같고요. 그 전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2부 사회를 맡게 됐습니다. 정말 많은 후보들 가운데 우리 이용식 선배님께서 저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또 감사한 마음으로 오늘 2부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개그맨 조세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잠시 후에 바로 2부 시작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입장. 자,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주 오늘 결혼식에 딱 맞는 선곡이었던 것 같아요. It's alright. 이제 우리 집으로 가자. 자, 두 사람이 멋진 퍼포먼스로 함께 입장을 했습니다. 뭐 그동안 많은 결혼식의 사회를 또 봤고요. 또 많은 분들의 또 축가를 들었는데 2부 라인업이 화려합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오늘 이 두 사람의 결혼을 축하해 주기 위해 준비를 해 주셨고요. 그리고 또 스페셜한 결혼식입니다. 오늘 이 예식에는 광고가 붙었다고 합니다. 광고가 이제 뭐 TV 프로그램이나 이렇게 또 프로그램을 통해서 붙는 경우가 많은데 이 예식에는 스페셜하게 오늘의 광고가 붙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본 공연에 앞서서 함께해 주신 감사한 광고를 여러분들 먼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님 잠시 이동을 해주시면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남자의 고민? 그게 뭔데? 전립선 올리고 지구력 올리고 소팔 부산올 레디. 지구력! 소팔 부산올 레디. 남자의 마음은 언제나 이팔 청춘. 아주 좋아. 정말 좋아.
체지방이 늘었어!
그럴 때.
뽀식이랑 함께해요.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화려한 라인업으로 오늘의 축하 무대가 준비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께 금잔디 씨를 소개합니다.
<laughs> 네, 우리 원혁 씨 덕분에 또 이렇게 큰 잔치에 제가 또 선물을 하러 이렇게 올 수 있게 되었네요. 오늘 많이 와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원혁 씨와 수민 씨 오래오래 깊게 사랑하시기를 바랄게요. 우리 원혁 씨가 이 노래를 불러줘서 굉장히 또 많이 최근에 올라온 노래예요. 나를 살게 하는 사랑이라는 노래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바라보는 것도 사랑, 그리움에 가슴이 저린 것도 사랑입니다. 나를 살게 하는 사랑, 아무 이유 없는 사랑, 어디에 있어요? 멀어지지 말아요. 내가 아파할게요. 그대 사랑합니다. 두 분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
자, 우리 찰랑찰랑의 주인공 이자연 씨의 대한가수협회 회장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여러분 모두 찰랑찰랑 부자되고 행복하라고 우리 같이 노래해 주실까요? 자, 음악 주세요. 수민아, 원영아 축하해. 찰랑찰랑 찰랑대네 잔에 담긴 위스키처럼 이것이 거짓없는 진실이라면 그대는 속에서 찰랑찰랑해
어우, 감사합니다.
축하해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영원하라 대한민국 대한가수협회. 자, 이번에 모실 분 아무리 넓은 무대라도 이분만 올라오면 좋죠. 박주희 씨 소개합니다. 여러분 어서 나오세요. 가자.
네, 반갑습니다.
네,
박주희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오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평생 자기야 하면서 부르면 잘 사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래요.
그래서 제가 자기야 노래를 보내드릴 텐데 오늘 결혼을 했다고 마음 놓지 마시고 자기야 가사가 나올 때마다 신부한테 뽀뽀를 한번 해주는 평생 동안 그런 사랑을 해주셨으면 해요. 할 수 있죠, 원혁군? 네, 힘차게 자기야 보내드리겠습니다.
결혼도 안 해본 아가씨가 어떻게 그런 걸 또 시켜. 별일 다 있네. 자기야 출발 한번 해봅니다.
자기야 보내드릴게요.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오늘 이 시간 마음껏 즐기셨으면 합니다. 가사를 잘 들으세요. 자, 갑니다.
예.
자기야. 신나게 갈게요. 자기야 사랑인 걸 정말 모르니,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나만의 사랑을, 나만의 행복을 말로는 설명할 수가 없잖아요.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제 알겠네. 자, 두 분을 위해서 여러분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쩜 좋아 자기가 좋아, 멋진 그대 자기가 좋아.
와하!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박주희 수고했어. 덕분에 사돈끼리 맞춤을 한번 쳐봤네. 세상에 이런 일이 살다 보니까 다 있을 수가 있다는 거. 지금 현재 대기하고 있는 가수가 67명입니다. 스튜디오에서 명 MC를 지금 보고 있으면서 시청률 한 번 하나 둘 올리다 보니까 지금 최고의 시청률을 차지하고 있는 강수지, 황보라, 김지민 세 분을 한꺼번에 모십니다. 어서 올라오세요. 아유, 이쁘다.
조선의 사랑꾼 <laughs> 임산부 축가 보셨어요?
네, 저 아기를 가지고 다음 달에 아기를 낳는데.
임산부 축가.
다음 달에.
네, 우리 수민 원혁이도 빨리 아기가 생겨가지고 예, 이쁜 사랑 이렇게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고마워라.
네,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자, 어떤 분이?
수민 모습은 보랏빛처럼 살며시 다가왔지. 아름다운 얘기를 길 걷다 마주치는 많은 사람들 중에 원혁 수민에게 사랑을 건네준 사람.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한 분의 이제 가수분을 한번 모시는데, 이 친구는 아기가 태어난 새벽 2시에 저한테 제일 먼저 전화했어. 뿐이고의 주인공 박구윤 씨!
우리 원혁이 그리고 수민이 우리 용식 선배님의 잔치에 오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뿐이고 함께해 주세요. 내 사랑은 두 사람뿐이다. 원혁아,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그렇게 썼어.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축하해. 뛰어라.
바람 불면 수민 두 손을 내가 붙잡고 가고, 돈 없어도 장녀는 뿐이고 돈 많아도 장모님 뿐이고,
여기에 있어도
사돈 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아까 사돈 안 사돈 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수민의 가족뿐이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다고 연아, 고마워. 세상에 의리 하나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박구윤. 자, 이번에는 미스터 트롯의 정말 키 크고 늘씬하고 잘생기고 멋있고 노래 잘하고 정말 우리 어머님들이 좋아하는 가수 한 분을 소개합니다. 어서 와.
고맙습니다.
가운데로 와. 네가 주인공이야.
아니, 아닙니다. 원혁 씨의 그 눈물로 시작된 사랑의 세레나데가 환호로 오늘 끝나게 돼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두 사람 새로운 가정을 꾸리는데 앞날에 행운과 행복과 축복이 가득하기를 바라고요. 한 스푼 더 얹어서 낭만까지 한 스푼 얹어서 아주 재미난 화목한 가정 꾸리면 좋겠습니다. 네. 굳은 비 내리는 도라지 위스키 한 잔에다 짙은 색소폰 소리를 들어보려 외롭지 않은 것이 이어 내 가슴이 잃어버린 것에 대하여 첫사랑 그 소녀.
자, 오늘 이용식 씨 그리고 신랑 원혁 씨 두 분을 모십니다. 박수!
네, 원혁 씨 어서 나오세요. 첫눈에 딱 보는 그 순간 너는 이미 나의 파트너. 그냥 멀리서 바라만 봐도 두근두근 내 가슴은 뛰네. Let's go, let's go. 더 이상 어떻게 좋아. 너무 좋은 파트너야 그대.
네, 안녕하십니까, 나상도입니다. 수민 씨 결혼 진짜 진심으로 축하하고, 원혁아 축하한다. 진심을 다해서 축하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왜
눈물이 나요. 두 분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가수 홍지윤입니다. 저는 수민님의 마음을 대변한 노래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시집갑니다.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집갑니다. 아 저기 저기 우시는 우리 아버지, 이렇게 좋은 날인데 울기는 왜 우시나요? 울지 마세요. 잘 살 거예요. 눈물 범벅이 됐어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네. 우리 저 홍지윤 양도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자식의 결혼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오시고 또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끝까지 자리 지켜주셔서 진심으로 축하해 주신 그 진심이 느껴집니다. 평생 영상을 보면서 또 사진을 보면서 여러분들을 두고두고 고마운 마음 간직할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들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어제 4월 1일이 만우절이 제 생일이었습니다. 4월 1일. 오늘 4월 2일은 이 두 친구의 평생을 같이 하는 약속하는 결혼식이었습니다. 4월 13일은 수민이 생일입니다. 4월 25일은 50년 전에 제가 MBC 국내 최초로 공채로 코미디언으로 뽑혀서 웃으면 복의 첫 녹화, 첫 방송을 한 게 4월 25일입니다. 4월 달은 참 저희 가정은 행운의 달입니다. 이렇게 바쁘신데 오신 여러분들, 정말 저희 가족들은 평생을 여러분들께 이 고마움을 갚으면서 살겠습니다. 오늘 한 분 한 분 오신 분들, 저희 가족은 가슴으로 기도합니다. 마음과 몸 정말 누구 하나 불편함이 없이 건강한 생활하시고 건강하시라고 마음으로 기도드립니다. 우리 수민이 엄마 제 말이 잘 못하는 스타일인데 한번 여기서 마이크를 한번 줘보겠습니다. 무슨 말을 하는지. 네, 내가 집에 가서 부부싸움을 하더라도
박수 한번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laughs>
이날이 오긴 왔네요. 저 이제 유부녀예요. 잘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요.
저는 정말 오늘부터 다시는 울지 않겠습니다. 저도 이제 울지 않고 우리 수민이를 지키기 위해서 멋진 남자로 다시 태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앞으로 우리 수민이와 혁이 정말 잘 살 수 있도록 기도 많이 해주세요.
우리 신랑 원혁군 그리고 신부 이수민 양의 결혼식에 축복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한 마음으로 오늘 결혼식 모든 순서를 인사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인사 받으시고 박수로 화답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편안하게 일정은 이 홀은 비스타 홀은 여유가 있으니까요. 급하게 안 나가셔도 됩니다.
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거 진짜 울면 안 돼. 또 울면 똑같은 거다. 미스터 트롯이랑 나는 달라진 게 없는 거야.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하는데 수민이랑 눈을 마주 보면서 울었는데 수민이가 잘 참다가 중후반부에 좀 울컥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보니까 저도 또 울컥하고 그래가지고
내 핑계 대는 거야?
그래도 오늘 혁이가 많이 안 울어서 좀 놀라긴 했어.
진짜 오늘은 처음부터 마음가짐을 좀 다르게 먹었더니 참아지더라고요.
오빠는 근데 울 때 표정이 한결같아.
난 그게 너무 싫어.
신랑 입장 찍은 거 있어, 영상? 멋있었어, 웃겼어? 아빠, 아니 아빠래. 오빠 입장한 거.
진짜 웃겨.
하나.
빨리 감기 한 거 아니에요?
급발진하네.
급발진 한 5번 해요.
맞아.
약간 주체가 안 되는
소리를.
사이렌이야. 사이렌.
누구야, 너야?
너야 나야? 아니야, 몇 명이야.
와, 하래 소리 지르래. 막 소리를 질르래.
계속.
언니 지영이 너무 잘 먹어서 여기 떨어지 여기
아,
잘했어.
맛있었어.
그 중에 레전드는 축가다.
맛있었어? 축가? 아, 축가.
뺑.
아, 진짜.
맞아.
아니 근데 그 화면에 딱 그 표정 딱 잡혔을 때 너네 테이블에서 빵 터진 거야.
자기야.
아 진짜 빵 터졌어. 너무 웃겼어.
인터뷰하고 너무.
너무 웃겨가지고. 뺑.